오늘은 파이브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상 촬영 시점인 십일월 오일 기준으로 미국 대선 결과는 바이든 쪽에 유리하게 흐르고 있고 트럼프는 법원 소송으로 인한 대선 불복 노이즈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우리 증시는 바이든의 수혜 섹터인 친환경과 트럼프의 수혜 섹터인 아이티 플랫폼 등 변동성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과연 파이브지 섹터는 트럼프와 바이든 중 대선 결과가 확정된다면 어떠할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누가 당선되든 결과적으로는 좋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듯이 이미 팔월에 미국 주파수 경매가 이루어졌고 관련하여 버라이즌과 삼성전자가 팔조 규모의 수주 계약이 이루어졌죠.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인한 변수가 있지만 원래 예정대로라면 십이월 하반기 미국의 주파수 경매가 한 차례 더 이루어지고 내년 인도시장 개화로 인해 파이브지는 추가적인 투자가 기대되는 산업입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바이든 당선 시 파이브지에 대해 회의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으나 통신 기술의 발전 단계에서 파이브지의 흐름은 당연한 것이고 미국에서 파이브지를 거부하고 영원히 포지를 추구할 이유는 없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이 중요시된 상황에서 말이죠. 물론 트럼프처럼 화웨이 제재와 깊이 얽혀있는 파이브지 인프라 투자와의 성격과 속도는 다르지만 파이브지 투자는 진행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바이든, 트럼프 각각 진영의 파이브지 관련 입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이든의 공약을 살펴보면 미국인 모두가 파이브지를 이용할 수 있도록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에 일조 삼천억 달러, 한화로 약 천이백삼십팔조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든의 민주당 진영에서는 트럼프와 다르게 마스크 착용 의무화와 비대면 등을 선호하여 코로나십구를 이겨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 트럼프는 더 이상의 락다운은 하지 않겠다는 입장이죠. 이러한 비대면 정책 강화는 트래픽 증가를 야기시키고 네트워크 투자를 통해 품질을 향상시켜야 함은 필수적입니다. 추가적인 신규 주파수 투자와 모바일 트래픽에 대한 투자도 같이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화웨이에 대한 내용을 보자면 바이든 집권 시 트럼프의 그림자 지우기를 통해 중국에 대한 제재 방법이 바뀔 수 있지만 글로벌 파이브지 인프라 시장에서의 화웨이의 종속과 영향력을 줄이기 위해서는 집권 초기에는 당분간 관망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 정책 이행의 우선순위에서 화웨이 제재 철회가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따라서 바이든 당선 시에도 파이브지에 대한 투자는 지속될 것이라고 볼 수 있죠. 다음은 트럼프인데요. 만약에 확률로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한다면 기존의 화웨이 제재를 지속 유지할 것이고 바이든보다 화웨이 장비를 배제하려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삼성전자 등의 수혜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트럼프도 이십일 년부터 일조 달러, 한화로 약 천백이십육조 원을 투자하여 파이브지 및 광대역망 구축 등 통신 인프라 투자를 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파이브지뿐만 아니라 인터넷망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 광 네트워크 투자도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바이든, 트럼프 두 후보 모두 공약으로 파이브지 투자에 대한 내용을 밝히고 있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언택트 시대에 있어 코로나 종식을 위한 비대면 사회로의 필수품은 모바일, 인터넷 등 통신 인프라의 품질 향상과 구축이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바이든과 트럼프 모두 중국에 대한 경계와 제재는 방법이 다르지만 방향은 일관되기 때문에 화웨이 제재 이슈도 단기간에 해소되기 어려워 보입니다. 물론 파이브지 섹터는 삼 분기 실적이 아주 안 좋은 상태이며 그동안 조정 기간에 이로 인한 상당한 가격 조정이 진행되었습니다. 파이브지의 랠리를 위해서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필요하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필히 향후 파이브지 종목들의 이익 추정치가 증가하는지, 그리고 수주 관련 공시를 필수적으로 확인하시고 섹터 내 영향력이 큰 대장주 위주로 살펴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관련 종목은 이전 파이브지 관련 내용에 소개시켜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